Well, that's one tour they can.
우리는 아직 얼마나 남은지 알 수 없으나
묻었어. 물속에 들어갔어.
영문을 몰라서 너무 어이가 없어 지금.
The turbo lifts at the end of the hallway. Turn right.
좋아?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지난 파트 원에서는 정글을 헤치고 해적선을 타고 은하계를 여행했었죠. 오늘은 디즈니랜드 대미를 장식할 최고의 모험 코스! 마법 같은 하루의 후반전, Let's go!
아니지, 증강현실 쓰리디를 말하는 거지. 근데 저 친구 얘기한다. 한국 친구.
Well, that's one tour they can keep. I have no intention of getting another case of dust.
기다리라고.
Look at him.
오, let's go.
Oh my god. Finding Nemo, Submarine, Voyage, right? 지금 삼십 분 기다리고 있고요. 저희 현재 몇 개 탔죠? 네 개? 네 개 탔어요. 지금 온 지 네 시간 됐는데
이게 다섯 번째야.
이게 다섯 번째 놀이기구입니다. 그러면 거의 한 시간에 한 개씩 탄 거네.
한 시간이야. 뭐?
삼, 사십 분 기다리고.
아니, 이동, 걸어서 한 십 분 걸어가고, 화장실 가고.
완전 게이득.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완전 좋은 상황. <laughs> 아, 완전 lucky.
그거 좋은 말이지.
So lucky. 주는 저기 이것 끝나고 나서 자동차 타는 거를 타고 싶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Let's.
물때
어. 저희는 지금 오토피아에 자동차를 타러 왔습니다.
기차 안 타도 돼?
여기는 오토피아야, 우주야.
기차 안 타도 돼?
아하하하.
빠른 기차 아니면 난 타고.
레이싱 잘할 수 있나요?
레이싱이야?
어.
레이싱이면 엄청 빨리 달릴 건데?
자, 이거 좀 해줘. 그리고 검 엄마 주고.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Ready, go! 오, 우주! Very nice! 좌회전, 좌회전! 오, 그렇지, 그렇지! Good job, good job! 오, 무서워요! 우주가 운전하는데 무서워요! 재밌어?
어, 재밌어.
우주 너무 잘한다.
아, 뜨거!
어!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나, 엄마, 얼마큼 좋았어, 내 거? 내 거?
무서웠어.
얼마? 오 퍼센트 좋았어, 십 퍼센트 좋았어, 십일 퍼센트 좋았어, 십오 퍼센트 좋았어.
너무 무서웠어.
몇, 아, 좋은 점이 언제야?
<laughs> 좋은 점?
어.
어, 빨라서 재밌었어.
그리고, 근데 네가 운전 잘 할 때도 있었잖아.
나중에 운전 잘하겠다.
나 이거 한 번 더 하고 싶다.
운전해 직접 운전하더라.
아, 너무 무서웠어. 오! 갑자기 지쳤나요?
아니, 지친 게 아니고 딴 걸 못 할까봐.
어.
더 재밌다고 하는 건데. 우주야 내려.
생기는 거. 누가 이거 정실 때 엄마 차례 되고,
아, 우주 찍고 싶다! Are you okay?
배불 나왔을 때 눈 감고 탔어.
<laughs>
물속에 들어갔어!
아, 재밌지?
아, 재밌어.
어, 지금 이제 일곱 시인데 저희가 온 지 거의 일곱 시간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일곱 개를 탔지, 우리가.
그런가?
어, 거의 일곱 개를 탔고. 오, 재밌겠다.
재밌다.
저희 이제 마을을 둘러보려고 지금 걷고 있습니다.
뭐가 재밌어?
저기 툰타운이 있대, 툰타운. 저기 또 얼마나 예쁜 것들이 많을 거야. 나는 우리 요즘 막 옷, 옷이나 이런 거 사주고 싶어 했는데 우주가 굿즈를 막 칼, 총, 막 이런 걸 갖고 싶어 하니까 아, 역시 아들 감성 다르다 달라. 오, 우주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우주 watch out.
뒤에 봐봐.
어, 만화같이 생겼지.
진짜 만화, 만화 속 공간 같아. 만화 속 공간.
날아가.
애기들 뛰어다니는 거 봐. 너무 귀여워.
자, 드레스.
여자애들은
여기는 뭔가 그거 같다.
형 뒤에.
그냥 에버랜드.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 스타워즈를 타러 가는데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 그 시간에는 칠십오 분이었거든요. 스타워즈 타는 게 칠십오 분이었는데 지금 육십 분 정도로 줄었어요.
이것도 뭐가 있어. 이거 우리 탄 거, 아, 이거 탄 거구나, 이거.
어. 원래 중간에 한번 사십 분대로 줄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타이밍을 놓쳤어요. 다른 거 타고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근데 지금 탔던 것들이 다 너무 깨알같이 재밌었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잘 탔어. 이 정도면 뽕뽕이지. 어, 오케이.
진짜 뽕을 완전 뽑았고
아니, 근데 칠 세에 맞춘 거는 맞는 것 같아.
어 여기는 칠 세 맞춤으로 최상의 스릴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주야, 저기, 우주야, 근데 스타워즈 너 잘 모르잖아. 알아?
이제 알아졌어? 우와, 이제 스타워즈 마을로 들어갑니다.
와, 우주, 우주야,
우와, 우주야 너무 재밌어? 이제 우리 마지막 스타워즈를 타고 레이저 쇼를 보러 갈 거야. 근데 이 마지막 쇼가 이 last니까 제일 last는 제일 어떤 거야?
재밌겠지?
재밌겠지? 그러려면은 오래 기다려야 돼? 짧게 기다려야 돼?
오래 기다려.
오래 기다리겠지?
주입시켜.
<laughs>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어때?
육십 분
오래 기다려야지.
많이 기다려야 돼.
<laughs> 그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어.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아, 밤 되니까.
사십 분.
오!
가자, 빨리 가자.
기대하는 순간 사십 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조금 서둘러서 가보죠. 게이득. 완전 좋아. 럭키 비키. 가봅시다. 이제 날씨가 좀 밤 되니까 쌀쌀해.
그래?
어.
얼살살.
음,
어, 쭉쭉 빠지는데?
왜?
가니, 가니. 아, 십 분 맞음?
지금 보시면은 쭉쭉 저희가 줄 서 있는데 라인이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아니, 사십 분 맞나요?
사십 분 안 걸릴 것 같은데? 지금 일곱 시 십오 분이거든요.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으스스 한데 으스스.
근데 아빠가 진짜 이런 거 롤러코스터를 안 타는데 여긴 아빠 맞춤으로 좀 있네.
<laughs> 일, 일곱 살, 일곱 살 맞춤.
여러 비룡열차, 비룡열차, 비룡열차가 여러 개 있네.
아, 조금 업그레이드. 비룡열차에 조금 업그레이드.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무서운 게 하나도 없어?
엄마 닮아서.
아, 칼.
약 십오 분 경과. 지금 어느 정도 왔는지 나는 알 수 없다. 이곳의 끝은 어디인가?
자기가 알려줘.
여러분은 알 수 있다. 나는 모르지만 여러분은 이곳을 지나면 몇 분 남았는지 알 수 있다. 삼십오 분. 우리가 지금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 건데 이십 분째에 이곳이 나옵니다. 이 박스 알죠? 식량 박스 같죠? 우리는 아직 얼마나 남은지 알 수 없으나 여러분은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알려드리기 때문이죠. 다 왔나 봐. 지금 다 왔나 봐요.
아, 라이트닝 이벤트
우리 이십 분 기다렸는데.
와,
아까 거기 이십 분째 기다렸던 그 박스 보-, 아시죠? 거기에서 지금 한 바퀴만 돌면 이곳입니다. 이제 타는 코앞입니다. 우리가 출발해. 맨 앞에 탈 수 있대.
다 같이 타는 거였으면 좋겠어.
뚠뚠 뚜루둔. 절로 가나 봐. 여기로 들어가나 봐. 지금 영, 영문을 모르겠어. 어떤 놀이기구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이게 보통 예상이 가거든?
아, 미키마우스?
뭐 이렇게 많은 사람이 가둬놓는 게 너무 무서워.
저희는 지금 갇혔어요.
그죠?
B B eight, is everyone assembled? Good. Shouldn't you be in flight prep?
솔직히.
좀 아니었나?
아, 저 화면을 봐야 되네.
<laughs> 우리가 일원이 된 거야. 지금 싸우러 가는 거야.
잡힌 것 같은데? 나쁜 놈들한테.
우리 지금 잡혔나 봐.
어, 가봐. 아, 이걸 한 다음에 타는 게 또 있는 건가?
영문을 몰라서 너무 어이가 없어, 지금.
천천히 가. 이게 뭐 타는 게 있는 건가?
<laughs>
또! 아, 저기 탄 게 아니었어. 저거 잠깐 보여주고 이거 타는 건가?
이동, 이동. 지금 몰입감이, 아, 이래서 몰입감이 엄청나다는 건가 봐. 꼭 했어야 되는 거네.
그렇다. 아니, 근데 뭔가 스릴인 그런 게 아니잖아.
그래서 스릴은 아닌데 몰입감이 있는 어트랙션이다라고 되어 있. 그러니까 우리는 편견을 갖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얘네는 찐 오덕, 덕, 덕후의 느낌인 거야.
어.
어?
보조 위에 봐.
You will pay. The resistance prisoners. You have what I want.
아니, 디테일이, 어, 디테일이.
이거, 이거 말, 저거 위에 봐, 위에 앞에.
Okay. Take this corridor to the turbo lift, then head down to the escape pod base. The turbo lift's at the end of the hallway. Turn right.
아, 아니.
자기 취향 저격 아니야?
아니, 아니.
오! 오! Oh my God! 이거 무조건 타야 돼요.
Down to the escape pods.
진짜 여러분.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
이거 진짜.
Will attempt to rescue the prisoners. They have neither the resources nor the courage to engage us.
이게 찐이다.
Sound the alarm! All personnel to their stations!
The prisoners have escaped.
야, 충격받았어.
와. 아, 나 진짜 소름 돋네. 아, 가방.
아, 가지 마. 어땠어, 우주야?
와, 우주.
우주야, 그 마지막에 진짜 예, 예상하지 못한 데서 떨어지는데 진짜 찐이다.
와. 진짜 우리 이거 마지막 타길 잘한 것 같아.
엄마 뭐 보고 사진 한번 찍어.
아, 나 진짜 솔직히 말하잖아? 나 진짜 스타워즈를 보고, 아, 이게 진짜 찐 놀이동산이구나라는 걸 느꼈어.
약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놀이기구가 되게 다르잖아.
어.
그냥 가서 뭔가 어, 그치.
그냥 뱅글뱅글 원심력.
이 그런 게 아니니까.
어.
There was a prophecy about this boy. That much was clear.
저희는 이제 디즈니의 여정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괜찮아? 어, bumpy road네.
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을 눌러 우리의 친구가 되어줘.
안녕. 고생했어.
디즈니랜드 안녕.